구독, 구독! 구독해줘, 좋아요도.
안녕, 오징어들. 오늘은 작가님이 학교에서 꿈 강의를 할 때 나오는 에피소드 이야기 중에 하나인데 그 이야기를 다시 듣고 싶다는 친구가 있어서 그 이야기를 좀 들려줄게. 아마 그 친구 말고도 들으면 좀 재미있고 유익하지 않을까라는 <laughs> 생각을 하고 그렇게 믿으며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 무슨 이야기냐면 그냥 동화 이야기야. 내가 얘기해줄 동화의 제목은 보물이고 6글자의 이름을 가진 작가가 쓴 책인데 작가 이름은 유리 슐레비츠라는 작가야. 이 작가가 쓴 보물이란 동화책의 내용을 작가님 나름대로 각색을 해서 좀 들려주도록 할게. 보물이란 동화에는 이삭이라는 사람이 나와. 이삭이라는 사람은 그냥 평범한 오징어. 그냥 뭐 일해서 먹고 살긴 하는데 그냥 저냥 그냥 먹고 살 정도이고 뭐 그렇게 부자가 되거나 뭐 좋은 집이 있거나 그렇지 않아. 그런 이삭이 어느 날 일을 갔다 와서 자다가 꿈을 꾼다. 꿈에 신이 나와서 산을 넘고 강을 건너면 궁전이 있다는 거야. 근데 그 궁전에 궁전 문 입구만 들어가면 이삭을 위한 보물이 있다는 거야. 너무 선명한 꿈이었는데 꿈에서 깨고 나서 진짜 산을 넘고 강을 건너면 보물이 있나? 라고 생각해 보는데 그 꿈만 믿고 사실은 그냥 산을 넘고 강을 건너기 좀 너무 무모하잖아. 그것도 궁전이 없으면 어떡해? 산을 건너고 있는데 강이 없으면 어떡해? 강을 건넜는데 궁전이 없으면 어떡해? 막 그런 생각을 하다가 그냥 꿈이니까 그냥 사실이 아니겠지? 그리고 하루를 지나고 이틀을 지나고 며칠을 지나고 몇 달이 지나다가 쉬는 날이 돼서 문득 그 꿈이 다시 생각나는 거야. 그래서 어차피 쉬는 날이기도 하고 산을 넘었는데 강이 없으면 돌아오면 되잖아. 그래서 그냥 쉬엄쉬엄 산을 넘어봤대. 근데 진짜 꿈속에서 본 것과 똑같은 강이 있는 거야. 그래서 강을 건넜거든? 대박! 꿈속에서 본 것과 똑같은 궁전이 있는 거야. 그럼 뭐만 하면 돼? 궁전 입구에 들어가서 보물이 있는지만 확인하면 되잖아. 근데 궁전 입구에 들어갈 수가 없어. 됐다 무섭게 생긴 도깨비처럼 생긴, 공유 도깨비 말고 진짜 도깨비, 진짜 도깨비처럼 생긴 문지기들이 엄청 지키고 있는 거야. 그래서 그냥 돌아갈까? 했는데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돌아가긴 너무 아까워서 용기를 냈어. 문지기한테 다가가서 가장 대장으로 보이는 사람한테 다가가서 이렇게 얘기했어. 거기 혹시 문지기 대장님이신가요?
그런데 왜? 제가 한 가지 부탁이 있는데요. 그것만 들어주실 수 없을까요? 뭔데? 제가 궁전 입구만 잠깐 들어갔다 오겠습니다. 이 사람아, 여기 궁전이야. 임금님 허락 없이는 못 들어가는 궁전. 그런데 뭘 어딜 들어가? 아니, 그러니까요. 제가 궁전 안까지 들어가겠다는 게 아니고요. 궁전 입구 문 뒤만 들어갔다 오면 됩니다. 이 사람아, 문 뒤도 궁전이야. 무슨 소리를 하고 있어? 아니, 진짜 제가 들어갔다 와야 돼서 그럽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당신 이러는 이유가 있어? 그럼요. 이유가 있죠. 그럼 그 이유를 말해봐. 그 이유가 타당하면 내가 들여보내주고 이유가 타당하지 않으면 그냥 돌아가야 돼. 알겠습니다. 있잖아요. 제가 꿈을 꿨는데요. 산을 넘고 강을 건너면 궁전이 있다는 거예요. 궁전 뒤에 저를 위한 보물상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궁전 입구에 들어가 봐야 됩니다. 그 이야기가 끝나자마자 문지기 대장이 껄껄껄껄껄 웃으며 하는 말. 이 사람아, 당신의 옷차림도 이렇게 초라해서 내가 정말 한심한 사람인 거라고 생각했지만 내 예상이 맞군. 이 사람아, 그런 헛된 꿈을 믿고 여기까지 오는 사람이 어딨어. 그 시간에 더 돈을 벌고 일을 해야지. 당신이 그런 헛된 꿈을 믿는 사람인데 나도 당신 같은 사람이었다면 나는 강을 건너고 산을 넘어서 이삭이란 사람 집에 가야 돼. 이 사람 이삭이잖아. 네? 왜요? 라고 물었어. 그랬더니 자기는 꿈을 10번 넘게 꿨다는 거야. 강을 건너고 산을 넘으면 이삭이란 사람 집 아궁이에 보물상자가 있다는 꿈을. 하지만 난 허황된 꿈을 믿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한 번도 가지 않았고 이렇게 매일매일 일을 하고 있으니까 당신도 돌아가서 일이나 하지 그런 꿈은 믿지 마! 라고 소리를 질렀어. 너무 무서우니까 이삭이 뭐 어쩔 수도 없고 그래서 강을 건너고 산을 넘었어. 너네 이 정도는 이해 가지? 갈 때는 산 넘고 강 건너면 올 때는 강 건너고 산 넘어야 되잖아. 그래서 강 건너고 산 넘고 집에 왔어. 그리고 벌러덩 누워서 어딜 봤다? 어딜? 문지기가 말한 아궁이. 근데 그 아궁이가 우리 보일러 아끼듯이 막 땔감 떼놓고 이렇게 추울 때 땔감 떼놓고 아끼느라고 별로 떼어보지도 않았고 청소도 안 한 아궁이야. 근데 말이 안 되잖아, 얘들아. 궁전에야 보물이 있는 거지. 어디 이 초라한 집에 아궁이에 보물이 있겠어. 아, 꿈은 진짜 소용없나 보다 라고 벌러덩 누워 잠이 들었어. 그렇게 봄이 가고 여름이 가고 가을이 가고 겨울이 왔는데 자꾸 그 문지기가 말한 아궁이에 보물상자가 있다는 내용이 생각나는 거야. 근데 뭐 겨울이니까 이번 겨울엔 또 땔감도 띄어야 되고 청소는 한번 해야 되고 보물은 없겠지만 그래, 그냥 한번 열어서 청소나 하자 라고 생각하고 여러분 아궁이에 진짜 찬란한 보물상자가 있었다는 것으로 끝나는 동화야. 얘들아, 우린 그렇잖아. 보물은 우리 집에 없는 거잖아. 저기 친구들 집에 있는 거지. 보물은 우리 학교에 없는 거잖아. 저기 다른 되게 좋은 시설의 학교에만 있는 거잖아. 보물은 우리한테 없잖아. 그치?
되게 신기하지? 행복은 왜 멀리 있는 것만 더 커 보일까? 문제는 가까이 있는 게 더 커 보이는데. 우리는 그렇잖아. 좋은 건 멀리 있는 것만 더 좋아 보여. 근데 있잖아. 신이 있다면 말이야. 너에게 진짜 필요한 보물은 이미 주시지 않았겠어? 그게 뭐냐고? 너희 집? 너희 학교? 싸우기도 하지만 또 같이 있으면 즐거운 친구들? 아니면 가끔 너무 미워서 말하기도 싫지만 언제나 함께 있는 가족? 아니면 너희 집에 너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 자신이 싫다는 친구들 되게 많은데 나는 너희가 정말 보물이라고 생각하거든? 너희 집에 주어진 보물, 너희 동네에 주어진 보물, 아니 너희 나라에 주어진 보물, 그리고 이 지구에 주어진 보물이 난 너인 것 같아. 그래서 너희들이 빛난다는 거, 너희들이 진짜 찬란하다는 거, 가끔은 아궁이같이 느껴지는 삶이지만 그 속에 너는 진짜 보물이라는 걸 알았으면 좋겠다. 빛나는 보물 오징어들, 다음에 또 만나자. 안녕.
마음이 지친 10대들에게, 마음속 10대를 지닌 어른들에게 써나쌤이 말한다. 함께 울고 함께 웃자고. 써나쌤TV.
수요일에 만나.